13장 다윗이 선부장과 백부장, 곧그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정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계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서울대에는 우리가 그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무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회중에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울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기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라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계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발라 곧 유다에 속한 기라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괴를 메어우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괴를 새 수레에 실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우사와 아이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노며 노래하며 수군과 비파와 소고와 재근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도의 사짝 마당에 이르러. 서는 소들이 뛰므로 우사가 소을 펴서 괴를 붙들었더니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므로 알미암마 여호와께서 짓노하서 치심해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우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우사라 부르니 그 이름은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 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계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개를 옮겨 가, 자기가 있는 다 성으로 메어드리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개가 오베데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베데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의 복을 내리셨더라. 14장 두로왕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그의 나라가, 높임 들림을 받았음을 알미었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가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산무아와 소박과 나단과 솔로몬과 이팔과 엘리수아와 엘베벨렛과 노가와 네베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브엘야다와 엘리벨레시었더라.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함을 블렛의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렛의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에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렛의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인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렛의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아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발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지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의 물을 쪼갠 같이 내 손으로 내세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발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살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 편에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이스라엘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15장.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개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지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개를 맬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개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개. 를그 마련한 곳으로 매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그와 자손 중의 지도자가 우리 애가 그의 형제가 백이십 명이요 무라리 자손 중의 지도자 아사야와. 그의 형제가 220명이요 게로섬 자손 중에 지도자 요에가 그의 형제가 130명이요 엘리사반 자손 중에 지도자 스마야와 그의 형제가 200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에 지도자 엘리에가 그의 형제가 80명이요 우시의 자손 중에 지도자 암미다닷과 그의 형제가 112명이라 다윗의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다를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 엘가 아사야와 유엘가 스마야와 엘리에가 아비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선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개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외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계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 하나님의 계를 깨어 어깨에 매니라 다시 레위 사람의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재금의 등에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하며, 레위사람이 요엘의 아들, 해만과 그의 형제 중에, 베레야의 아들, 아삭과, 그의 형제, 브라리 자손 중에, 구사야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그들의 형제, 스가야와, 벵과 야아시엘과, 스미라모과, 여의엘과, 운니와, 엘리아과, 분아야와, 마아세아와, 마띠디아와, 엘리, 블레우와, 믹네야와, 문지기, 오베데돈과, 여의예를 세우니, 노래하는 자, 해만과, 아삭과, 에다는, 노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스가리아와, 아시엘과, 스미라모과, 여예엘과 운니와, 엘리아과, 마세아와, 아 브나야는, 비파를 타서, 알람못에 맞추는 자요. 마티디아와 엘리, 블레우와, 믹네야와, 오베데돈과 여이엘과 아사치아는 수금을 다서 여덟째 음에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레이 사람의 지도자 느냐나는노래에 익숙함으로 노래를 인도하는 자요. 베리아가와 엘가나는 개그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밧과 느다넬과 아비세와 스가리아와 브나야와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개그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요. 오베데돔과 여의야는 개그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이더라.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계를 즐거이 메고 오베데돔의 집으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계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및개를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배에 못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 나팔과 나팔을 불어 재금을 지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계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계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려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심 여겼더라 16장. 하나님의 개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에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스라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고 각 사람에게 떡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또 레위 사람을 세어 여호와의 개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더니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호엘과 스미라목과 여호엘과 마티디아와 엘리엘과 분하야와 오베데돈과 여이엘이라 비파와 소금을타고 아삽은 재급을 힘있게 치고 세사장 분하야와 야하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부니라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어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하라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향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곧 다윗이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법도를 기억할지어다. 그는 우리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 너희는 그의 언약, 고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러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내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 너희 사람 수가 적어서 보잘 것 없었으며, 그 땅의 계기되어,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백성에게로 유랑하였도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그들을 해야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 때문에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야지 말라 하셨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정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임이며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종기와위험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의 처소에 있도다 여러 나라의 종족들아 영광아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재물을 들고 그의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 떨어질지어다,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모든 나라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이 외치며 바깥 그 가운데의 모든 것은 즐거워 할지로다 그리할 때 숲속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울 노래하리니 주께서 땅을 심판하러 오실 것이 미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험한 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에서 건전하시고 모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그 높이게 하옵소서 할지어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선축할지로다 아멘. 모든 백성이 아멘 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다윗이 아삭과 그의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계 앞에 있게 하며 항상 그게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오베데돈과 그의 형제 68명과 여둔둔의 아들 오베데돈과 호사를 문제기로 삼았고 제사장 사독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에게 기본 선당에서 여호와의 선막 앞에 모시게 하여 항상 아침저녁으로 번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준행하게 하였고 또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으로. 그들과 함께 해만과 여둔둔과 그리고 택함을 받아 지명된 나머지 사람을 세어 감사하게 하였고 또 그들과 함께 해만과 여둔둔을 세어 나팔과 세금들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악기로 소리를 크게 내게 하였고 또 여둔둔의 아들에게 문을 지키게 하였더라. 이에부 백성은 각각 그 집으로 돌아가고 다위 또 자기 집을 위하여 축복하려고 돌아갔더라.